준 책 제목과 저자 소개해 주세요.
책 제목은 천구백팔십사이고 저자는 조지 오웰입니다.
오늘 몇 쪽 해주시겠습니까?
오늘 육십팔 쪽 하겠습니다.
육십팔 쪽. 예, 잘 부탁합니다. 시작하십시오.
쉬어.
쉬어.
체조 강사는
체조 강사는
종전에 비해
종전에 비해
다소 상냥하게 큰 목소리로
다소 상냥하게 큰 목소리로
지시를 내렸다.
지시를 내렸다.
윈스턴은
윈스턴은
양팔을 옆으로 내려놓고
양팔을 옆으로 내려놓고
천천히 큰 숨을 들이쉬었다.
천천히 큰 숨을 들이쉬었다.
그의 생각은
그의 생각은
이중사고라는
이중사고라는
미로의 세계로 빠져들어갔다.
미로의 세계로 빠져들어갔다.
알면서도 모른다는 것,
알면서도 모른다는 것,
완벽한 진실을 인식하면서도
완벽한 진실을 인식하면서도
잘 꾸며진 거짓을 말하는 것,
잘 꾸며진 거짓을 말하는 것,
상반된 두 견해를 동시에 갖는다는 것,
상반된 두 견해를 동시에 갖는다는 것,
논리를 논리로 반박한다는 것,
논리를 논리로 반박한다는 것,
도덕성을 부정하면서도
도덕성을 부정하면서도
그것을 주장한다는 것,
그것을 주장한다는 것,
민주주의가 불가능하다고 믿으면서도
민주주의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믿으면서도
당이 민주주의의 수호자라고 믿는다는 것,
당이 민주주의의 수호자라고 믿는다는 것,
잊어야 할 것을
잊어야 할 것을
미련 없이 잊어버리고
미련 없이 잊어버리고
필요하다면
필요, 어, 필요하다면
다시 기억 속으로 끌어들이는 것,
필요하, 다시 기억 속으로 끌어들이는 것,
그리고 다시
그리고 다시
즉석에서 잊어버리는 것,
즉석에서 잊어버리는 것,
또한 무엇보다도
또한 무엇보다도
특정한 과정에
특정한 과정에
동일한 과정을 적용하는 것,
동일한 과정을 적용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이것이야말로
정교함의 극치이다.
정교함의 극치이다.
의식적으로 무의식을 조장하고
의식적으로 무의식을 조장하고
자신이 방금 행한
자신이 방금 행한
자기 최면에 대해
자기 최면에 대해
전혀 의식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다.
전혀 의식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다.
이중사고라는 개념을
이중사고의 개념을
이해하는 것조차
이해하는 것조차
이중사고를 요한다.
이중사고를 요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스토리텔링 부탁해요. 쉽지 않을 겁니다. 예.
우선 시간적 배경으로는
예.
윈스턴이 당이 한 그, 그런 거짓말을 생각하면서
음.
당이 말한 현실 통제 그리고 당이 부르는 신호로 이중사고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그 이중사고에 대해 좀 더 깊게 생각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음흠. 음. 근데 현실적으로는 언제입니까? 지금?
현실적으로는 당이 거짓말을 한다고 생각했을 때 같이 운동 중이었습니다. 윈스턴 현재.
아, 그 운동 중. 그 전, 저, 대체 하루 중에 언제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곧 회사를 출근하기 전에 아침 운동을 하는 식으로 아홉 시 삼십 분쯤 되어 있을 것입니다.
아, 텔레스크린을 보면서 운동하는 거군요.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 공간적.
공간적 배경으로는 윈스턴이 살고 있는 빅토리 맨션에 칠 층 정도 되는 윈스턴의 집이 있고
음. 음흠. 음흠.
큰 거울같이 생긴 텔레스크린 앞에서 그 앞에 나오는 여자 강사의 동영상을 보면서 열심히 운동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예, 지금 우리의 느낌과 좀 비슷하네요. 요즘에 우리도 유튜브나 그런 거 보고 집에서 이제 운동하고 그러잖아요. 그쵸?
네.
음, 예. 주요.
주요 등장인물은 윈스턴 스미스로, 현재 윈스턴 스미스는 운동을 하면서 정말 깊게 생각을 하고 있었고, 우선 첫 번째로는 당이 하는 거짓말에 대해서 결국엔 진실을 묻힌다는 결론을 얻게 되었습니다.
음흠. 음흠. 음.
그래서 이런 기억을 철저하게 통제당하지 않기 위해서 이중사고라는 방법을 윈스턴이 기억해냈고, 그 이중사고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심화적으로 이중사고를 이해하려는 윈스턴의 모습입니다.
음흠. 예. 예.
이 장면을 가장 잘 묘사할 수 있는 한 문장을 제시하자, 제시하자면
음흠.
그의 생각은 이중사고라는 미로의 세계로 빠져들어갔다입니다.
어, 좋아요.
제가 이 문장을 제시한 이유는 첫 번째로는 윈스턴은 그 이중사고의 뜻을 점점 더 생각해내기 시작했습니다.
음. 예, 예.
두 번째로는 그는 무엇보다도 특정한 과정에 동일한 과정을 적용하는 것을 이중사고라 말했습니다.
음흠.
세 번째로는 결국은 윈스턴은 이중사고를 이해하는 것조차 이중사고를 요한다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음흠.
그래서 제가 제시한 문장은 윈스턴의 사고는 이중세고, 이중사고라는 미로의 세계로 빠져들어갔다입니다.
예.
앞으로 어떻게 이야기가 전개될까 하면은 윈스턴은 다시 한번 과거를 기억하기 위해서 육십 년대쯤에 자신을 돌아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오늘 그, 어, 천구백팔십사에서 아주 중요한 개념 이중사고인데, 그 이중사고에 대한 그 언어는 이 현실 세계에, 이 윈스턴이 살고 있는 세계에서 당이 얘기한 겁니까? 아니면 윈스턴이 발견한 겁니까?
당이 먼저 얘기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아, 당이 이중사고에 대해서 당이 먼저 언급을 했다?
네, 그런 당의, 당이 이, 이, 그 시민들에게 이중사고를 좀 추천한다는 식으로 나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음, 음. 아하. 우리, 어, 준이 느낄 때 이중사고의 가장 큰 그 문제점이 무엇입니까?
아마도 진실을 알면서도 진실을 부정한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점인 것 같습니다.
그걸 우리가 한마디로 뭐라 그러죠? 그 사람 참 뭐뭐하다?
음, <laughs>
뭐랄까, 그냥 뻔뻔하다.
네,
그렇죠? 내가 죄를 지었는데 변명만 얘기하는 거고, 내가 지은 죄나 잘못에 대해서 잘못을 인정하는 듯 하지만 그거에 대한 또 논리로 반박함으로써 그것은 옳지 않은, 옳지 않은 게 아니다라고 계속 두 가지의 상반된 의견을 다 자기가 갖고 있는 거죠.
네, 네,
음. 예를 들면 무엇인가에 대해 사과할 때, 어, 그게 미안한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이건 또 이래서 아닌 것도 아닌가라고 하는 그런 것도 약간 이중사고인 거죠.
네.
예. 이런 이중사고로 왜 그 당시의 그 당은 이중사고를 가지라고 일반 시민들에게 얘기했을까요?
어, 우선 당의 슬로건부터 생각해보자면은 그 당의 슬로건을 이해하는 것조차도 이중사고를 요하고,
예. <clears throat> 아하. 음.
그리고 당이 전쟁을 하는 걸 알면서도 그것을 평화라고 생각하고 그런 시민들을 통제하기 위해서 진실을 알면서도 외면하는 이중사고를 조금 더 추천해준 것이 아닌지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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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중사고가 있으면 어떤 위험이 있나요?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어, 우선은 많은 사람들이 무엇이 옳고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를 잘 파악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러네요. 이게 옳은 건지 그른 건지, 그리고 위에서 내리는 명령과 정책과 그런 것이 옳은 건지 그런 건지 계속 혼돈과 혼돈의 세계에 빠져들어가는 거네요.
네.
아, 당의 슬로건 혹시 기억나는 거 있습니까?
어, 가장 마지막 조금만 기억나는 게 있는데 두 가지 정도만 기억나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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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지는 힘이랑 자유는 속박, 그리고 전쟁은 평화. 네.
다 기억하시네요.
다 기억하네요.
<laughs> 와, 대박입니다. 예. 요 자체가 이중사고군요. 무지는 힘이다.
네.
무지해라. 그래야 힘이 된다. 어.
네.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야 아는 것이 힘이다 그러는데 여기서 무지는 힘이다라는 거네요.
네.
예. 그리고 속박받는 것이 결국 자유인 것이다.
네.
그렇죠. 예. 우리는 자유를 그렇게 생각하지 않잖아요. 예.
네.
그리고 전쟁이 평화다. 그 전쟁을 해야 결국 평화가 이루어지는 거니까 전쟁을 해야 된다라는 어, 슬로건 또는 그 정책을 밀고 나갈 수 있는 거네요.
네.
우리가 평화를 얻기 위해서는 전쟁을 해야 된다. 아이러니하잖아요. 그렇죠?
네.
와. 음. 아까 그러니까 이중사고라는 개념은 또 이중사고를 요하니까 계속 무엇이 옳고 그런 거에 대한 판단을 할 수 없는 상황이 계속 우리는 메비우스의 띠처럼 빠, 메비우스의 띠라고 아시죠?
네네.
거기, 예.
팔처럼 생긴.
예, 팔처럼 생긴, <laughs> 맞아요. 그, 그, 대중들을 메비우스의 띠에 집어넣는 거군요.
네.
아하. 그러면 그 보이지 않는 그 슈퍼 엘리트 지배계급들은 이중사고에 빠져 있을까요? 아니면 그들은 자기 나름대로의 선과 악의 구분에서 강력한 줄기가 되는 생각을 갖고 있을 거예요. 그 사람들은.
네.
그 사람들도 이중사고에 빠져 있을까요? 아니면 그들은 솔직히 말하면 그런 사고에 빠져 있지 않고 그것을 어, 통제할 수 있는 줄기의 세계, 생각의 줄기를 갖고 있을까요? 어떻습니까?
그런 생각에 그런 이중사고의 세계에 빠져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시민들에게 이중사고를 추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들은 자기들만의 옳던 그르던 줄기의 사고가 있겠죠. 강력한.
네.
우리만 계속 그 메비우스의 띠에 갇혀 있는 거네요.
네.
아, 음. 어떻게 파악했어요?
어떻게 파악했다니 무슨 말씀이죠?
예, 요 이런 이중사고, 그러니까 어, 어떤 일반 시민들에게는 이중사고를 강요하고, 그 다음에 그 슈퍼 엘리트들은 이중사고의 틀에 갇혀 있지 않다는 것을 어떻게 파악하셨냐고요, 주는.
음, 우선은 이 책에 나오는 것만 해도 윈스턴이 빅브라더를 표현하듯이 대중들은 계속해서 인식을 하지 못하고 빅브라더가 옳지 않다는 것을 윈스턴만 인식하고 있잖아요.
음, 예, 예,
그런 것을 통해서 윈스턴이 이중사고를 하고 있지 않, 이중사고를 하고 있지만 하지, 하고 있지 않다는 느낌을 받고 있었고, 어, 또한 이런 이중사고를 하는 시민들을 통제하기 위해서 당의 지도자들조차도 이중사고를 하면은 아마도 그 당의 나라 같은 정치권이 좀 위험을 받을 거라 생각해서 그들은 확실한 사고를 가지고 그 사고를 주장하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이중사고를 시키는 그런 걸, 그런 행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 음, 음. 이중사고를 시키는 국가의 그 리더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과연 우리를 위해서 그러는 걸까요? 아니면 다른 목적이 있을까요?
어, 우선 자신의 생각을 추, 추진하기 위해서, 실천하기 위해서 그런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 생각이 좋은 생각일까요? 우리 시민들은 이중사고에 빠져서 무엇이 옳고 그름에 대해서 판단하지 못하고 두 가지 상반된 생각 속에서 계속 고뇌하고 행동에 어, 중심을 잡지 못하는 우리들을 그렇게 만든 그들의 생각은 옳은 방향을 위해서 우리를 그렇게 만들었을까요? 어떻습니까?
어, 제가 막 뭐라고 특정할 수 없긴 있지는 않지만 아무리 옳은 생각이라도 그, 그걸 나쁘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두 가지 의견이 갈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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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이게 그런 그 국민들이 너희들은 이중사고를 해라고 어, 권유하고 그것을 조장하는 그 정부나 리더들이 어, 과연 옳냐는 거죠. 우리도 한번 여기서 정리를 해볼까요? 너희들 예, 그거에 대해서 옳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아니면 그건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아무래도 문제가 있죠.
문제가 있죠. 그렇죠? 예, 여기서조차도 그들도 좋은 생각을 가지고 우리에게 이중사고를 강요하고 우리에게 이중사고를 침투시키는 거라고 생각한다고 대답을 하면 우리도 이중사고예요.
네.
아닌 건 아니잖아요. 그쵸?
네.
예, 아닌 건 아니에요. 그들이 나쁜 의도를 갖던 좋은 의도를 갖던 그들은 이중사고를 하지 않아요. 예, 근데 이런 시민들에게 이중사고를 은연중에 계속 침투시키는 것은 좋은 의도를 갖고 있지는 않다라는 거죠. 왜냐, 어, 국민들이나 시민들의 생각이 통일되기를 원하지 않는 거니까.
네.
이해돼요?
네네.
예. 혹시 많지는 않겠습니다만 우리 준이 현실에서 느끼는 이중사고, 학교 생활 또는 뭐 주변 어른이라든지 그런 이중사고에 대한 신뢰를 발견한 적이 있나요?
어, 아직까지 확실한 그런 느낌은 없지만,
음, 이건 좀 아닌데 왜 이걸 옳다고 얘기하지라는 거. 왜 그걸 이렇게 뻔뻔하고 자연스럽게 얘기하지라고 하는 그런 케이스를 혹시 만난 적이 있나요?
음, 몇 번 그런, 몇 번 그런 것 같습니다.
혹시 이렇게 기억나면 얘기해 줄 수 있나요?
어, 뭐 좋다고 한, 어디 가서 뭐 좋다는 얘기 뭐 이런 거 하, 하잖아요. 뭐 어디 가면 좋다 이러면서.
음, 음, 음,
근데 그게 사실은 안 좋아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한테.
음, 음,
저 결국 자신의 생각을 하기 위해서 냅둬야 하는데 나는 너를 다 믿어준다, 신뢰해준다 하면서 결국 그런 사람이 원하지 않는 길을 걸어가게 하는 게 좀 이중사고라고 생각합니다.
음, 뭐 주변에 친구나 예, 예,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영화에서 나오는 부모들이 이거는 얘가 원하는 길이야 하면서 결국 뭐 의대를 이렇게 보내, 보내잖아요.
음, 음,
드라마 같은 데 보면
<laughs> 예, 어, 음, 음, 음,
결국 원하지 않는 사- 거잖아요, 걔네들은. 근데 이게 만약에 걔의 길이라고 무조건적으로 생각하면서 행하는 게 잘못된다는 걸 무조건 알고 있으면서도 아마도 알고 있을 거예요.
어, 어, 음.
알고 있는데 그런 행동을 하는 것 자체가 좀 뻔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다는 아닙니다만 일부 부모님들이 어, 이건 너의 꿈이야. 아, 근데 알고 보니까 자기 꿈인데, 그쵸?
네네.
자기의 프라이드인데 너는 의사가 될 수 있어. 의사는 어 사람을 목숨을 구하고 아주 어 신성한 직업이야 하면서도 속으로는 아니야, 의사가 돼야 돈도 많이 벌고 어 존경도 받으면서 그렇지 네가 편하게 살 수 있으니까 하는 거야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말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영향도 생길 수 있죠.
예, 그러면서 아이들에게 어, 나는 의사가 될 수 있어.
네네.
나는 공부를 잘하니까 의사가 될 거야 하면서 계속 음, 근데 내가 의사가 되는 이유가 뭐지? 어, 내가 공부를 잘해서인가? 내가 정말 생명에 대한 어, 소중한 지킴을 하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하는 건가라고 자기가 빠지는 거죠?
네네.
음, 음, 맞아요. 오히려 가끔 여기 만날 때 왜 의사가 되고 싶습니까? 할 때 돈 벌려고요가 훨씬 더 편하네요. 더 낫네요. 아예 화끈하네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아주 재밌는 예였습니다. 오늘 너무 재밌고요. 영어 들어가겠습니다. Yes, please introduce your book title, Jun.
My book title is nineteen eighty-four, written by George Orwell.
Yes. Mm-hmm. Today is your page
My start page is forty.
forty. Yes, start your reading.
Stand easy.
Stand easy.
Barked the instructress.
Barked the instructress.
A little more genially.
A little more genially.
Winston sank his arms
Winston sank his arms
to his side
to his sides
and
and
slowly
slowly
refilled
refilled
his lungs with air.
his lungs with air.
His mind
His mind
slid away
slid away
into the labyrinthine world
into the labyrinthine world
of doublethink.
of doublethink.
To know
To know
and not to know.
and not to know.
To be consciousness
To be consciousness.
of complete truthfulness.
Okay. Oh, so, sorry. To be conscious again.
To be conscious.
To be conscious
To be conscious of complete truthfulness.
mm-hmm, of complete uh, truthfulness, truthfulness mm-hmm,
Truthfulness. While telling
while telling
carefully constructed lies.
carefully constructed lies.
To hold
To hold
simultaneously,
simultaneously
simultaneously two opinions
mm-hmm, two opinions
which cancelled out,
which cancelled out,
knowing them.
knowing them.
To be contradictory
To be contradictory
and
and
believing in,
believing,
believing,
oh, sorry, believing mm-hmm,
believing in both of them.
in both of them.
To use logic
To use logic
against logic.
against logic.
To repudiate morality
To repudiate morality
while laying claim
while laying claim
to it.
to it.
To believe that
To believe that
democracy
democracy
was impossible
was impossible
and that
and that
the party was a guardian
the party was the guardian
of democracy.
of democracy.
To forget
To forget
whatever it was necessary
whatever it was necessary
to forget.
to forget.
Then to draw it back
Then to draw it back
into memory again
into memory again
at the moment
at the moment
when it was needed,
when it was needed,
and then
and then
promptly to forget it again,
prompt, promptly to forget it again,
and above all,
and above all,
to apply and the same process
mm-hmm, to apply the same process
to, to the process itself.
to the process itself.
That was the ultimate subtlety.
Good. That was the ultimate subtlety. Yes. Storytelling, please.
And the time background <coughs> is to Winston, uh, stop thinking about the lies, the party,
Mm-hmm. Mm-hmm. Mm-hmm.
and start thinking about doublethink.
Mm-hmm.
The place background is he exercised in front of a telescreen uh, next to a large window in a Victory, Victory Mansion, and on the seventh floor, his uh, home.
Mm-hmm. Mm-hmm. Mm. Mm-hmm.
The main characters are Winston Smith is thirty-nine years old and has a bike ulcer.
Yes. Mm-hmm. Mm-hmm. Mm.
He hates his as a society which in Winston's life, and he's thinking about the parties called doublethink in the newspaper.
Mm-hmm. Mm-hmm. Mm. Mm-hmm.
The key sentence for this part is that his mind slid away into labyrinthine world of doublethink.
Mm-hmm. Oh, it's good, but a little bit longer. Make it shorter.
His mind slid away world of doublethink
Oh, good. His mind slid away into the double think. Great.
into the doublethink.
Yes. Uh-huh.
The reason why I chose this sentence. First, Winston is thinking about the doublethink.
Mm-hmm.
Second, to know and not know. To be conscious of complete truthfulness.
Uh-huh. Mm.
We telling carefully construct lies.
Mm-hmm. Mm-hmm.
And third, Winston he know Winston he noticed, even to understand the word doublethink, involved the use of doublethink.
Mm-hmm.
How the next next story will unfold, I think Winston he thinking about a big brother of parties uh, like president, and he to go to uh, sixty years in Winston's memories.
Mm. Uh, so you think the next he will uh, think about the readers uh, such as uh, what uh, high rank uh, leaders and uh, uh, Big Brother.
Yes, uh, big brother.
Uh-huh. So as we talked in Korean, you don't think that they are in double think. They have their own things, right?
Right.
What kind of things do they have, do you think, the super readers?
Or maybe the super readers, they are very scared of uh, another,
They are, they are scared of what?
scared about peoples on their peoples.
Oh, well, you got it. The super readers, they are afraid of those people.
Yes.
What kind of people are they afraid of?
Yes. Same type on uh, Winston's.
What, what, what type, Winston? What types does Winston have, for example? He, yes, uh,
Or you know, like example, he thinking about uh, the party's lies or he hated on party, and they do uh, something uh, attack to he, attack the party on the Big Brother.
uh-huh. The, uh, mm. Yes, the Winston is a person who can think by himself. Uh, he's not in the what uh, swamp of double think.
Yes.
What is good? What is bad? What should I do? What should not do like that? So the super readers are very afraid of people and who can think by themselves like Winston.
Yeah. Yes.
Oh, you got it. Wow, wonderful. So do you think you can think by yourself?
Yes, I do.
Oh, thinking by myself is a really, that is a basic a factor, basic ability of human beings, but we are losing just because we consume uh, the YouTube video that other people made, and you got a news the, from the portal, but by what newspapermen, but that is all things not by me, but by other big mass. Uh, so nowadays we are losing the ability, the nature thinking by myself, but you are a person who can think by yourself. Yes, perfect. Ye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와, 오늘 북토킹 어떤 점이 좋으셨어요?
네. 어, 우선 이런 천구백팔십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잘 끝마쳤다는 거에서 좀 괜- 괜찮았고, 이런 이중사고를 통해서 현재 우리 모습들도 보고 그런 이중사고에 대해서 좀 더 심화 과정을 보는 것이 재밌었습니다.
어, 지금까지 이중사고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많은 대학생분들도 이 책을 도전했는데 준처럼 핵심을 뚫어보고 예를 대, 어, 대면서 저를 이렇게 흥분시킨 사람은 처음인 것 같아요. 예. 아, 대단합니다. 우리 준. 예. 최고예요. 지금까지 천구백팔십사를 제가 알기로 한 일곱 명이 도전하셨고, 예, 뭐 정치외교학과에 다니는 선배조차도 이걸 하셨는데, 물론 다 훌륭했는데, 이렇게까지 어, 자기의 생각을 정확히 구체적으로 표현한 사람은 우리 준이 처음이다. 그리고 이런 이 현대사회의 슈퍼 리더들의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사람들인데, 자기 생각을 스스로 평가하고 자기를 분석할 수 있는, 세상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진 사람들을 두려워한다. 그래서 대중들을 그런 생각을 하지 못하게 doublethink의 늪으로 빠져들이게 한다라고 하는 그 세상에 하지만 알고 있지만 숨겨진 비밀을 알고 있네요. 우리 준은. 예, 오늘 제가 좀 흥분에 빠졌고요. Anyway, 어, 오늘 어, 준의 북토킹을 통해서 얻어가는 좋은 영어 단어는 아, 저는 democracy, 민주주의. 예, 우리나라가 민주주의이긴 한데 과연 이 소중한 민주주의가 잘 지켜질 수 있을까? 우리 준과의 그 북토킹을 통해서 한번 저도 작은 하나, 한 명의 시민으로서 생각을 해보게 된 아주 좋은 북토킹이었습니다. Democracy. 예, 우리 준은 오늘 스스로 저희 북토킹은 무엇이다?
어, 저의 북토킹은 이중사고라고 생각합니다.
이중사고다. 어떤 의미입니까?
어, 저희가 이 책에서 나온 이중사고를 통해서 이중사고를 하고 그 이중사고를 위해서 이중사고를 필요로 하는 게 재밌다고 느껴져서 이런 이중사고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예, 특히 우리 정치가들 한국을 포함해서 다양한 그 슈퍼 엘리트들 중에서 이중사고를 가지신 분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그것을 잘 파악하셔서 작은 한 표를 행사할 적에도 나중에 성인이 되셔서 비록 작지만 그런 이중사고의 늪에 빠지지 않고 자기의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런 유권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나중에 정치할 수도 있겠네요.
네.
우리 준. 내가 볼 땐 토론 잘할 것 같습니다. Anyway, 자, 준이 추천하는 최고의 영어 단어는
네. 제가 추천하는 최고의 영어 단어는 conscious입니다.
conscious. 어떤 뜻이죠?
의식하는.
의식하는. 좋습니다. 아주 고급 단어인데 왜 이 단어 추천하십니까?
어, 이 천구백팔십사의 시작이 윈스턴의, 윈스턴이 이런 이상한 점을 느끼고 의식하는 점에서 시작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 conscious라는 단어가 좀 중요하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의식. 예, 내 의식을 정확히 판단하고 인지해야 내가 갖지 못한 무의식의 세계도 자기가 어느 정도 탐험하고 컨트롤할 수 있거든요. 천재들이 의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무의식까지 갖고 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지 못하는 세상의 눈을 갖고 있거든요, 천재들이. 그런데 무의식의 세계에 들어가려면 의식을 정확히 갖고 있어야 돼요.
네.
예, 왜냐면 의식과 무의식을 헷갈리는 사람은 어떤 것도 가질 수 없거든요. 그래서 어, conscious, consciousness 아주 좋은 단어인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너무 북토킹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예.
네, 감사합니다.